됐고 여기 수도꼭지도 달렸고 이거는 어떻게 하셨길래 이게 여기가 또 뜯어졌냐? 또 얼마 에개 고생했던 거 수도꼭지 저기도 다 연결됐고 아 그리고 내가 이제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여기가 안에 물건 재고 정리까지는 안될것 같아가지고 방 하나 조그만 한거더 빌렸어요. 조그만 한거 여기 하나. 처음에 1 0만 표소 불렀는데 내가 너무 비싸다고 5만을 하자니까 알겠다고 해서 근데 여기 내가 다 청소해야겠지 당연히 이거. Lo que tenemos que ver igual es si ponemos algo como en la pared en esta parte de acá. Porque con el calor de este igual se puede quemar. Y lo que pasa es que nosotros cuando tuvimos como una asesoría para la resolución sanitaria, nos dijeron que con pintura lavable no hay problema. Pero el chico que, nos, que hicimos contraste todos nos dice que no nos va a pasar. Pero yo, yo pondría algo para que, que no pase algo. Por ejemplo, en, re, en, re, en ley, papel dice que la Pero no funciona todo con ley. Entonces yo pondría algo para que se nota. ¿La luz cuándo pondrá? Pues yo lo voy a preguntar. ¿Desde mañana? Vamos a pagar el ariendo. Sí, yo lo voy a preguntar porque tú sí. sabes que él dice, no, sí, hay que ponerle, le ponemos. Sí, o sea, sí, sí. ¿Pasas por el visto bueno de él? Por sí, aquí. no hay problema. Sí. ¿Te vuelves con tu ropa de rollo. <laughs> <No>. Ya, <laughs> yeah, acá saludemos. Sa saludemos, saludemos por, por la novia. Ya. Yeah. 김치 도또 여기 는안 취했 고, 여기 는 취했 고, 여 기도 조금 취했 고, 여 기도 취했 고, 너의딱꼬 라오 꼬 라오 취했 고, 취했 고, 취했 고, 너의딱꼬 라오 취했 고, 취했 고, 너의딱꼬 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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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딱꼬라 ¿Más español? Más español, yo hablo entonces, más fluido Hablamos español un poco más rápido para que no pueda entender nada de lo que estamos diciendo Sí ¿Qué dije? Tú eres weona bueno? ah, no. Tú eres boludo Tú eres weón bueno? ¿Ya? Amigo sí. Sí. Habla con el acento argentino para Alfredo Italiano Sí Italiano Sí. italiano ¿Italiano? ¡Ah, mamma mia! ¿Qué? ¿Qué dije? ¿Qué? ¿Qué dije? 라프타게 대바리야 <laughs> 아, 진짜 욕 나온다, 진짜. 와, 간만에. 간만이 아니지, 지금 매일 욕하고 있지. 얘네들이 나한테 지금 키를 요두 개를 줬어요. 하나는 요거고, 요거 하나는 요건데, 지금 요 열쇠가 없어. 나보고 이걸 뭐 어떻게 하려는 거야? 내가 봤을 땐 요거 지금 새 거인 거 보니까 최근에 단거 같은데, 지금 요거 짐다 갖고 왔는데, 지금 다시 다돌아가야 되잖아. 이거 하나 때문에, 씨. 짜증나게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오늘 이 3월 2일인데 어제부터 이제 월세 내는 날인데 지금 아직 등불도 하나 안 달렸고 수도도 안안 들어오고 뭐 하자는 거야, 진짜. 짜증나게 진짜. 뭐 해서 있나 하는데. 야. 아 씨. 아, 짜증나네, 진짜. 겨우 시간 내 갖고 다 지금 다들 고 왔는데 다 막혀 갖고 뭐 하자는 거야, 이게. 뭐해이야 너는 왜 여기 왔어? 나는 왜 여기 왔을까? 아, 언제? 너는 왜 여기 왔을까? 너는 왜 여기 왔을까? 우리한테 포기하고 싶어 아, 싸는 날짜야 다, 다, 다 들고 다 다시 돌아갔다가 또다 들고 다 다시 와야 되잖아 아, 뭔 일, 일을 이따 그래 해 진짜? 그래서 싼 건가? 여기도 봐봐 지금 이 차도 여기 거 아니고 이 차도 여기 거 아니고 니 차도 여기 거 아니고 우리 주차를 못 해가지고 쭉 앞에다가 가고 왔네 지금 내가 주인장한테 존나 빡친 거를 억누르는 듯한 감정의 느낌을 담아서 문자를 보냈는데, 주인장이 어떤 이유가 있어서 바꿔야만 했다고 바꿨는데, 안 알려줘서 미안하다고... 아씨, 또 미안하다는데, 또 내가 뭐라 그래? 내일 같이 서 열쇠 받기로 했어요. 미치겠네, 하루 잃어버렸네. 아우씨... 아씨... 열쇠. 이뭔개 고생이야 이게 진짜. 열이 열쇠, 열쇠 하나 없어가지고. 하... 어잘 말랐네. 이 냉장고를 내가 싸갖고 중고로 그냥 덥석 사버렸더니면은 유지보수 해야 될게 많더라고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어제 실리콘 다 꺼내고 새로 칠하고 그 위에 페인트까지 더 칠해갖고 지금 여기 오면 지금 녹슨 자국이. 난 처음에 곰팡이질라고 닦았는데 곰팡이가 아니고 이거 기존에 칠이 벗겨져고 녹슨 자국이 그대로 남았더라고. 그래가지고. 주방 전용 페이트, 하나 비싼 거 사다가. 야, 씨, 여기. 요기, 여기도 원래는 주인장이 청소해주는 게 맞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아쉬운 놈이 해야지, 뭘. 아쉬운 놈이 누구다? 나. 그보다 전등은 왜안 달아주는 거야, 나, 이씨. 이번 달부터 월세 내달래, 매. 그러면 전등 달아주고 전기도 좀 오게 해주고 해야 될거 아니야, 지금, 이. 뭐 하자는 거야, 이 양반 지금. 응? 무도 지금, 이거, 이씨. 응? 어? 안다쳐 갖고 이거 내가 어? 이이 이래 가지고 내가 여기 중요한 거 놓고 만편히 집에 갈수 있겠냐고. 진짜 여기 일하는 거 보면은 답답해 갖고 이렇게 작은 거 하나하나 일을 도럽게못 하는데 응? 어? 내 네, 오늘 집에서 나올 때 냉장고 정리를 급하게 하다가 맥주병이 나와가지고 에라 모르게 다 그냥 가방에 다 때려 박았거든요? 시간이 오후 한 3시쯤 됐는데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다가 빈속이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해서 먹었는데 배가 아프네. 잣됐다. 오늘 또 설사병 하겠구만. 그보다 더 잣된 거는 어제 내가 짐을 여기 와서 내렸다가 열쇠가 없어 다 다시 실었잖아요? 그 과정에서 간장통이 터졌나봐요. 차 안에서. 여기서 지금 간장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진짜. 아이씨, 잣됐다, 진짜. 왜 이렇게 일이 끝나질 않냐? 어? 사건 사고가 끝나질 않아? 아니, 원래 삶이란 게 이런 거야? 아니면 내가 지금 다이나믹한 삶을 살고 있는 거야? 어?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을 해? 아, 여길 지금 청소하는데, 와새똥 장난 아니다. 여기 새가 도대체 몇 마리나 살았던 거야? 저길로 들어와서 살았던 것 같은데, 여긴 한마디 해야겠다. 아우. 으흐, 이러다 신종 전염병 걸리는 거 아니야, 내가? 암튼, 그건 그거고. 여긴 도대체 뭘 하던 회사였을까? 왜냐면은. <laughs> 이, 이 사진을 발견했는데, 이게 뭘까? 여기 있던 직원들이겠지? 도대체 뭘 하던 회사였길래 직원들이. <laughs> 이랬을까? 너무 뭐 술집이었나? 아무튼 잘가라. 아 오늘은 일단 내가 도구가 망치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여기까지가 한계고 철물점 가서 여기 뭐 청소하는 도구들이랑 페인트 칠할 거다 새로 사와가지고 여기 리모델링 싹 해야 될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 전에 어떤 건물이었을까 진짜 너무 궁금하다 왜냐면은 바닥에 밑 플라스틱 하판이 있었거든요 그걸 걷어내고 나니까 이 카펫이 나오더라고 근데 이 카펫을 걷어내고 나니까 또이 타일이 나와 몇 개의 바닥이 몇 중첩으로 돼 있는 거야 지금 이거 마지막이겠지? 이거 꺼내면 이제 시멘트 바닥 나오는 거겠지? 건물 조가몇 번이나 바뀌었을까? 건물 용도는 또몇 번이나 바뀌었을까? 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낚인 공간 아씨 이거 아무리 봐도 지금 여기가 퓨전 한식 바이래요 이름이 짜잔 여기 뭐 주인장, 아내분인 한국분이래요. 그래서 뭐 한식을 뭐 이렇게 가미해갖고 만들었다는데. 이름도, 이름도. 여기 스페인식 과음으로 해갖고 차찬이어가지고. 이름만 보고는 한식인지 몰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짜잔이더라고. 어. 근데 맛있어. 아, 빈속에 맥주 두병마시네 저녁에 폭풍 설사 하겠구만. 잘 됐어. 감자튀김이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감자튀김을 추가시켰는데 좋됐네 감자튀김만 존나 먹게 생겼네 한식이 표현된 느낌은 전혀 없는데 근데 그걸 떠나서 존나 맛있어 배고파서 그런가? 근데 한식이 표현됐다는 느낌은 아닌데 내가 튼때 한식은 그냥 마케팅이고 그냥 주인장이 요리를 잘하네 아 이게 내가 평소라면 그냥 먹는 양인데 빈속에 맥주를 두 병이나 먹었더니만 속이 누드글루글하네 거기다가 감자튀김을 폭탄으로 뜯어 넣으려니까 아 수치스럽다 내가 이 정도로 나약한 인간이 아닌데 아씨 요거는 끝내야겠어 아 감자튀김 씨아이 직원 처자 씨안 나온다면 감자튀김 그래서 추가로 시킨 건데 음. 아, 결국 남겼다 음 너무 속이 느글거려서 머리 가어지러워이걸안시켰으면 완벽한 식사였는데 아무튼, 아 맛있긴 맛있었어 시기 마시기 마시 자 오늘은 우리 매장에서의 첫 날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얘도 마음이 들떠가지고 옷을 두껍게 입었네? 땡 f 프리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오늘 하면서도 굉장히 부족한 게 많을 것 같아 커피 먹고 싶어 Ah. Coffee Mogoship Starbucks para Tengo una pregunta para tus suscriptores de Corea del Sur En Corea tienen el verbo Mogo Mogoyo y yo. Y por qué si van a tomar café o tomar agua dicen Mogo? ¿Por qué? Listo No más Starbucks para desayuno, Dim ¿sí? 왜? Muy lento, muy caro. ¿Sabes c u n t o sale e de s desayuno? No. 15 lucas. <laughs> café y 2 pan, 15 l u c a Ya, yeah, no más desayuno en s t a Son no, solamente ocasiones especiales. e l primer día, así que para. s so, el primero y el último. Esa, esa. y yo, mamba, donde se siente el problema? ¿Dónde? Ape, chaga, chante c h e 와우 주말에 그냥 물건만 던져놓고 훅 떠나는 바람에 오늘은 다른 거다 제쳐두고 여기 정리 원처 하는데 하루 이틀 다쓸것같아노예걸 로스 노예고 샤과 아 요거 지금 수도꼭지 이거를 막아, 막아야 된다고 해서 막고 있는데 요거는 내가 할 일이 아니고 인테리어 아저씨가 할 일인데 내가 하고 있네 그나마 내가 이걸 할줄 아니까 다행이지 몰랐으면은 아저씨 올 때까지 그냥 마냥 손 빨고 기다리는 거 아니야? 요걸 다 잠갔으니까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물 어디서 트나? 요건가? 아베, 프레파라아이고라도 와서 하래고 에이! Pero, 깨운다고? 네, 제냥 깨웠어, 또. 아. 자, 아우 페인트 냄새 아까 새똥 가득했던 거 내가 지금 다 닦아냈고 여기 이제 이 비둘기 새끼들 못 들어오게 여기 막, 막아야 되고 또... 길을 새로 열어로 하고 여야 자 비둘기를 위한 우리의 함정 이렇게 해갖고 저 지붕 위에다가 얹어 놓을 거예요 여기 앉아가지고 똥못 찌리게 아그또 수업해 왜또 이래? 말도 시시야 시 색깔? 색깔? 내 가방 시노마 세구로?

제이 아이씨 어? 아잇 아이, 어? 또 다른 방향으로 아이씨 짜증나 <거> <laughs> 아이씨 반대로 잘랐어 아이. 이 방에 전기가 안들어와고 이것도 다 무용지물이야? 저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자 여기는 우리 주방에서 전기 하나 끌어다가 어차피 여기도 우리가 쓰는 거니까 전기 쓰면 한 번에 내면 편하지 뭐 못하요 자 여기는 지금 꿀칠을 하고 있어요 바닥에 꿀칠을 해서 저 꿀의 점성으로 바닥을 붙일 거야 이 꿀에 점성으로 바닥을 붙일 거야 아 그래? 가까이 이래 아! 아! 아!

요요 요, 주변 요요요요 요, 요, 요. 접합 부분들 저기가 이제 물이 술술 새더라고 근데 그게 다 똥물이잖아 미치겠네 진짜 이 건물 최악이야 <laughs> 잣됐어 그래서 여기를 지금 내 생각은 실리콘으로 다 덮어버린 다음에 밖에서 하이드로펌프를 촥촥쏘는 거지 비둘기 새끼들도 더 이상 안 오게 지금 문제가 또 하나가 여기가 <laughs> 여기가 또 막혔어 이 씨브랄 레스테모스라비디토바 <laughs> 살리레스테미에르다 디피시뭘 갖고 씨름하는 거야? 여기 틈, 틈메구는 거구나 미라! 아르헨티노의 실성 베데드, 이 오피싱 좋아이야 지금 이 공간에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네 요리를 시작해야 되는데 가스가 안돼 가스가 일부 열려있고 여기도 문제없는데 왜 이러는거야 도대체 여기가 우리 가스 있는덴데 잠겨서 들어갈 수가 없네 근데 여기 내가 본다고 뭐 아나? 미치겠네 이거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누수가 없었는데 오늘 누수가 생기네요 아니 뜨거운 물은 연결도 안했는데 왜 뜨거운 물에서 여기 누수가 생겨? 여기가 노스네, 여기가 노스 포인트네. 아우 이놈의 건물은 씨발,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야, 에, 미엔트라, 오이디야, 노..노 능고 에키포. 아카 dejamos un pañuelo, y c u a 지금, 조명이 안들어와고여거 <laughs> 오늘 요걸 중국 마켓 가갖고 하나 사왔어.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 진짜 내 속에서 엄청난 열이 끓어오르고 있는데 지금 참고 있는 거야. 어떻게 쓰면 냉장고 조명으로 지금 일하고 있었냐고 어제까지만 해도 야, 상황 설명. 그리고 어제 불 조명하고 가스 안 들어온다고 컴플인 걸었는데 결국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빨리. 주인장이 집에 먼저 가라고 자기가 오후 늦게 올 거라고 했는데 아이언 오늘 와 있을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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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Lo no mismo, ahí sí. A ver, caso revisamos revisa No, este máquina malo, no? No porque el otro día a mí me prendió. Ya vamos, ¿Al día? Sí, porque no hay luz, no hay gas. Y no podemos hacer nada sin gas hoy día. Los chiquillos, los chiquillos van a venir, no van a tener trabajo. Y tenemos que pagar a ellos, igual. Ya. 여저 뭐, 뭘, 뭘 찾으라는 거야? 아, 열쇠를 찾으라는 거구나 근데 지금 뭐안 보이는데, 뭐 열쇠가? 아, 아침부터 극대노 할 뻔했네 아, 이미 조금 했어 아, 이거 수리 보수해주는 아저씨가 있... 안 와, 자꾸 그가지고 아, 내가 고치려고 20mm 아유 이거 왜 내가 내돈 쓰고 4시간 써야 돼 아이 짜증나 진짜 여기였는데 문안 열었네 여기... 아이씨 몇 시에 열어? 아, 아, 아. 알라디에. 라0에고차 그라시오 일단 10분 야그라시아 아. 아. 15분 기다려야 되는데 아이나 좀 사러 가려고요 아이 느려 빨랑빨랑 문 열어야지 어? 돈 벌기 싫은가? 하긴 이 시간에 연다고 누가 와 이탈리아 식료품점이라는데 야, 한번 구경이나 해보려고요, 뭐 파나. 올라. 이게 이탈리아 상점이라 그래가지고, 뼈란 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네. 아 신기하게 생겼다, 포도. 마라꾸야, 이렇게 생겼나? 마라꾸야? 복숭아나 몇개 사가려고요. 올라. Eso c u á n t o c ó m o esto? 1500. 1500? Aló, ah. Que te estaba buscando, pero. Ah, perdón. ¿Munío, el lingua, el no? ¿Munío, el el lingua, algo? Aló, está eh, abierto. ¿Qué hora, ahora? Diez media. Ay. Ah... 아 짜증난다. 아나 이거 진짜. 어떤 거지가 와갖고 여기 파헤친 다음에 여기다가 오줌 싸고 튀었어. 하나 아, 진짜 짜증난다 오늘. 가래침까지 뱉었네 코로나 시국에. 이야. 야. 너. 너 언제야? 야 아까 인트라마노 마. <듀> 오. 과레 <듀> 대놓았더라. <듀> Uno solo está a otro lado. Tiene ocho. ¿Cuál, ¿Cuál local es nosotros? Tendría que ver el contrato. Ya, mira, Galita, tú subes. Y te llamo. Sí. Cada número revisamos. Ya, primero este, local 11. No, no, es. ¿No? local 10. Ya, voy a abrir ahora. No. Ya, entonces hagamos todo desde primero. Es, eh. Sí, ya, vamos. Sí. Hey. 에이. 내가 진짜 짜증나는 거는 이 안에 저기 가스 밸브함 열쇠가 들어있었다는데 여기 모든 공구들이 다 있었어. 이 씨브랄 내가 다 샀는데 이거 이거 실리콘 건도 딱한번쓸 거였는데 하나 샀고 모든 공구가 여기 다 있었어. 이문 이문만 열려있었어도 내가 다 그거 안 샀잖아. 지금 뭐 어? 내가 시간 낭비 돈 낭비 내가 지금 낭비를 몇 개를 했는데. 이것도 봐봐요. 이톱 내가 한번쓸거 내가 지금 2만 원짜리 하나 샀는데 철물점 가서 여기 있었어 톱. 아이씨. 스패너 필요한데. 스패너가 없네. 스패너를 안 가지고 계시네. 기본 중에 기본 공구인데 그게 없다고? 스패너는 갖고 계셔야죠. 대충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젖된것 같은데. 전기 회사에서 나왔는데. 또내 피시요? Si. Olá, você direto? o l b a tarde. 건물 자체에 뭐 빛이 있나 봐요. 뭐빛 없는 건물이 어디 있어. 얘도 한 번에 현금 주고 사진 않았을 거야. 근데 그 빛이 뭐 어떻게 됐든뭐 뭐라고 하는데 잘못 알아들었어요. 아무튼 그렇다고 건물 전기 끊로 왔어 지금. 아이씨. 자들 뻔했네. 일단 예간도 미끄로 creo que 아야, 아이, 아이, d 칼로 아이, 하들 주차 자리가 없창 가지고 지금 뭐또 배달해주는 친구한데 여기 주차 금지구역인데 여기다 주차해놨어 고마웠다 아직도 공간을 정리게저나넘겨주세 그리고 에 있는 거요 신호색깔? 아리안 여기다 깐다 섹터? 야, 아씨야, 레글라모 문나코사 자, 오늘 일과가 끝났는데 불 달러 오는 거뭐 어렵다고 이거 왜안 오는 거야, 계속? 어? 이게 있어야 우리가 일을 하지 어? 요거, 씨발 이거 어제 산 건데 지금 보이지도 않아, 이거 켜 봤자 달라지는 게 없어 씨발, 두라 셀 이거 차이나 셀 중국 셀 3월 11일 주인장은 과연 전등을 달았을까 안 달았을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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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았다 근데 만달았대 얘는 뭐야? 아, 베드 디헤 이거 이리 아, 근데 이나 그보다 이게 왜 찌그러져 있냐? 이 아저씨 이거 밟고 올라갔나 본데? 이 아저씨 이거 밟고 올라갔네 이거 왜 찌그러져 있어 찌그러져 있안 되는데 Pero está bien, no entiendo entonces por qué.